네, 반갑습니다. 박대출입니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께 <laughs> 투쟁하고 계신 우리 애국 자유우파 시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저 역시 조금 전에 우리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님께서 많이 혼을 내주신 그 자유한국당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지만 <laughs> 마음은 다 늘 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주셔서 고맙겠습니다. 저도 우리 태블릿 PC의 그 실체를 밝히는데 조그만 힘을 보태고자 특검을 통해서 쌓아올린 그 거짓의 산을 허물자. 그런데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고 싶어서 저도 특검 발의에 참여를 했습니다. 또 얼마 전에 보니까 저 고성국 TV에서 우리 대담 하던데 우리 제 존경하는 열심히 보고 계시더라고요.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특검법 발의 제가 한 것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게 아니다. 그 TV 나가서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가 대표 발의한 법안이고 저는 서명에 참여를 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뭐 제가 잘나지는 못해도 그러나 우리가 진실을 열어가는데 거짓의 산을 허물어뜨리는 데는 어디에 있든지 누가 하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요즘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전당대회를 앞두고 또다시 이제 탄핵 얘기, 박근혜 대통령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석방을 해드려야 된다. 또 뛰어넘어야 된다. 극복해야 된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건 극복할 대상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또 부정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려드리고 그 진실의 토대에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 잘못 만들어진 그 과거, 그것을 깨부셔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애국당 여러분들이 모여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토론에도 그런 사기 탄핵의 출발점이 된 이것이 무슨 혁명이냐. 촛불을 든 사람들은 자기들이 혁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상식의 눈으로, 건강한 눈으로 봤을 때 저는 이 탄핵은 사기 탄핵이라고 생각합니다. 출발이 출발이 거짓으로 시작되었는데 그게 어떻게 혁명일 수 있겠습니까? 여당 대표는 감히 이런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정말 그 감히라는 표현을 쓰고 감히 역사 앞에 저렇게 오만할 수 있느냐, 저런 오만한 사람들에게 권력을 넘겨준 우리가 참 부끄럽고 참담하고 자괴스러운 마음까지 저는 들었습니다. 그 사기 탄핵의 출발이 된 그 이 태블릿 PC의 실체를 밝히는데 국회가 앞장서야 되고, 저 역시 태블릿 PC에 관련한 우리 자유한국당의 특위위원장을 맡아서 실체를 밝히려고 노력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아서 거기에는 다소 미흡한 그런 결과를 내놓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앞으로 우리가 힘을 모으면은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앞으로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토대는 오늘 이런 토론회를 만들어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해 주신 우리 자유우파 애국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대한애국당이 함께하고 우리 자유한국당 내에도 뜻을 같이 하는 여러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태블릿 PC의 이 특검은 반드시 도입을 해서 이 잘못된 거짓의 산을 허물어뜨리고 사기 탄핵의 실체를 파헤칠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거기에 힘을 끝까지 보태겠습니다. 오늘 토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